안녕하세요, 이시영입니다. 이번 시간은 질문과 답변 시간으로 기독교 관련 인스타그램 마케팅 문의를 해준 분이 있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종교인은 아니지만 아는 정도 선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젊은 분들이 타겟이라면 인스타그램 선택하는 것은 좋은 선택입니다. 아니면 나이대가 있는 고객분들이라면 다른 채널도 선택해서 운영을 같이 해보셨으면 합니다. 젊은 고객이 주라면 인스타그램 콘텐츠를 만들어서 주기적으로 올려주고 기독교 관련 해시태그를 따라다니며 그 사람들의 포스팅에 반응을 해주는 것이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댓글을 달면 관심 있는 사람들은 와서 보게 되겠죠. 그리고 그동안 발행한 콘텐츠가 좋다면은 팔로우도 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 피드에 있는 콘텐츠가 마음에 들고 받아보고 싶은 콘텐츠라면 팔로우 가능성은 높아집니다. 단순 홍보용으로만 인스타그램을 활용한다면 팔로우해서 내 광고를 매일 봐주는 사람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저도 남의 광고를 계속 봐주려고 팔로우하지는 않습니다. 성경 구절 콘텐츠를 기획해서 매일 받아보는 소식이라는 느낌으로 접근하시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스타그램을 비즈니스 계정으로 전환해서 운영을 하시고 그동안 쌓아놨던 콘텐츠가 괜찮다고 생각을 하시면 홍보하기를 한번 해보셨으면 합니다. 홍보하기를 진행해보시면 거기에 바로 관심사를 선택해서 그 사람들한테만 홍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적은 비용으로도 가능하니 조금만 비용 투자해서 한번 시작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홍보하기 방법은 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는데 한번 참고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인스타그램 홍보하기 하시면 타겟 대상 선택, 직접 만들기 하시면 위치, 관심사, 연령 및 성별을 선택해서 홍보하기 진행이 가능합니다. 관심사에서 기독교 검색하시면 리스트로 쭉 나와서 해당 관심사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홍보를 시작했다면 콘텐츠가 마음에 든다면 사람들의 반응이 좀 오겠죠. 그리고 이제 팔로우해서 소식을 받아보는 사람도 생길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팔로워를 모아서 활용하는 방법은 또 다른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내가 기획하는 콘텐츠가 고객분들과 딱 맞는다면 충분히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생각난 건데요. 짧은 구절을 읽어주는 콘텐츠를 기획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질문 내용을 보고 생각나는 정도로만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안드로이드 어플 중에 기독교 관련 어플을 본 적이 있는데요. 성경 구절 글에 공유도 많고 댓글도 되게 많았던 걸 기억을 해요. 댓글은 아멘 이렇더라고요. 이거 보면 충분히 좋아하는 분들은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콘텐츠 마케팅을 공부해 보시면서 다양한 방법으로 시도를 해보셨으면 합니다. 화이팅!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